안녕하세요. 한때미대생입니다. 오늘은 부업으로 시작한 스마트 스토어들이 어떻게 망해가는지 제가 실제로 겪었던 사례와 옆에서 본 사례를 비춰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혹시 스마트 스토어를 창업하려고 고민하시는 분들께 약간의 경각심을 드리는 내용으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네, 부업을 고민 중인 직장인들에게 스마트 스토어가 과연 훌륭한 대안일까? 이렇게 이제 저에게 물어보신다면요, 저는 단연코 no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왜 제가 이런 질문에 대한 답변이 no인지 그 이유를 오늘 설명드리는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네, 먼저 이제 스마트 스토어 창업을 약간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유튜브, 유튜브에다가 이렇게 딱 쳐봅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이렇게 이제 딱 치면요. 어, 스마트 스토어 부업으로 시작해서 부업으로 시작해서 매출을 일억 올렸다는 성공담도 있고요. 뭐 직장인들에게 스마트한 창업, 뭐 아이템 선정만 잘하면 월 매출 천만 원은 그냥 찍는다라는 영상도 있고요. 어, 돈 없이 쉽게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창업할 수 있다는 영상도 있고요. 이런 이제 긍정적인 내용들만 가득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귀가 솔깃한 성공 사례들 말고 망하는 경우가 없을까? 이런 내용들을 굉장히 좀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비 창업자 분들께서는요. 여기에 대한 제 답변, 삼 년차 마케터로서 드리는 답변은 스마트 스토어 굉장히 많이 망하는 경우 많고요. 특히 이렇게 되면 망한다라는 사례가 딱 정형화된 게 있습니다. 그 내용을 오늘 한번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업으로 스마트 스토어를 창업하시면 거의 열의 아홉은, 열의 아홉은 이런 과정을 따라가게 됩니다. 어떤 과정이냐면요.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그 대량 구매 사이트, 중국산 대량 구매 사이트에서 아이템을 선정을 하고요. 이렇게 선정된 아이템을 제가 대량으로 사서 쓰리피엘 창고에 넣습니다. 여기가 이제 물류를 대행해주는 창고죠. 그 다음에 제가 선정된 이 아이템을 상품으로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서 이렇게 딱 등록을 하고요. 그렇게 되면 상품이 팔리면 수익이 발생이 되는 이런 구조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중국에서 물건을 싸게 사서 마진을 붙여서 국내를 판다. 네, 요 개념이 이제 부업으로 스마트 스토어를 창업한다는 개념이고요. 사실상 직장을 다니시면서 요 스마트 스토어를 창업하시게 되면 요 루트를, 요 루트를 따라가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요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면요. 먼저 아이템을 선정하죠. 아이템을 주로 이제 알리익스프레스나 큐텐 같은 데서 선정합니다. 요 아이템을 제가 대량 구매해서요. 쓰리피엘, 국내에 있는 쓰리피엘 창고로 넣고요. 그와 동시에 스마트 스토어를 하나 만들어서 이게 이제 상품을 등록하게 됩니다. 상세 페이지도 물론 이쁘게 만들어서 등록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요 이제 상품 등록한 페이지를 보고 스마트 스토어 상품 등록 페이지겠죠. 스마트 스토어 상품 등록 페이지를 보고 어, 고객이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이 아이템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상품 주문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네, 일단 이렇게 이제 상품 주문을 받게 되면요, 이 이후에 제가 하는 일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론상으로는 그렇습니다. 이론상으로는 거의 없고요. 이 주문이 이렇게 이제 쓰리피엘 창고로 이렇게 들어가고요. 쓰리피엘 창고에서 제품을 알아서 발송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수익이 창출되게 되겠죠. 네, 이렇게 되면요, 이론적으로 부업으로 스마트 스토어를 창업하게 되면 요 빨간 선 안에 있는 내용, 아이템 선정하고 상품 등록밖에 창업자가 하는 일이 딱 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이 창업자가 하는 일이 딱 두 가지밖에 없으니까 굉장히 쉬우면서도 수익을 발생시키기 쉬운 구조처럼 보이게 되죠. 한마디로 국내에서 안 파는 물건들을 중국에서 대량으로 사와서 내 노동력 없이, 요게 가장 중요합니다. 내 노동력 없이 편하게 판다, 편하게 사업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이 부업으로 스마트 스토어를 창업하는데 가장 큰 이득이다. 이론적으로는 이렇게 좋은 시스템이 있다라는 걸 지속적으로 강조를 많이들 하시죠. 그런데 이렇게 좋은 시스템, 이렇게 좋고 쉽고 편해 보이는 스마트 스토어 창업이 왜 망할까? 왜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스마트 스토어를 만들고 망하고 심지어는 돈을 많이 잃기도 하고 왜 이렇게 될까? 네, 여기에 대한 제가 답변을 드리자면요, 가장 큰 이유는 아이템 선정에 있습니다. 이 아이템 선정이 왜 가장 큰 문제가 되냐면요, 내가 좋다고 생각하는 아이템은요, 남들도 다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스마트 스토어로 부업을 해서 성공하기가 쉽지 않은 겁니다. 제가 이 구조를 설명해 드리면요, 알리익스프레스나 일반적으로 큐텐에서 내가 떼올 상품을 선정을 하게 됩니다. 뭐 아이템이 하나 있다고 치면요, 내가 이 아이템을 구매를 합니다. 구매를 해서 쓰리피엘 창고에 넣어서 잘 팔고 있어요. 아주 아주 잘 팔고 있는데 내 아이템이 굉장히 성공을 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창업자 A도 내 아이템을 떼서 팔려고 하고요. 창업자 B도 내 아이템을 떼서 팔려고 합니다. 네, 이런 상황에 도달하게 되면 당연히 경쟁은 올라가게 되겠죠. 일도 힘들게 되고 하루에 뭐 백 개 나가던 게 열 개로 떨어지고요. 다시 한 개로 떨어지고 뭐 이런 상황까지 올 수 있겠죠. 그런데 이런 상황이라면 조금 더 나은 상황이고요. 실제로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을 하시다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이 아이템을 만드는 제조 공장이 필수적으로 존재를 합니다. 매입을 통해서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하시려고 하시면요, 아이템 만드는 제조 공장이 무조건 따로 있는 상품을 매입해서 팔게 되는데요. 요런 이제 제조 공장들에다가 법인이라고 하죠. 회사들, 조금 자본력이 풍부한 회사들이 법인 A, 법인 B가 이 제조 공장에 직접 연락을 해서요, 내 아이템을 받아서 굉장히 좀 싸게 받겠죠. 법인이니까 물량도 많고 심지어 제조 공장에 직접 연락을 해서 물건을 받는 거니까 훨씬 더 가격적인 측면에서 유리할 겁니다. 그런데 이런 가격적인 측면에다가 법인들은 브랜드하고 마케팅이라는 걸 녹여 넣습니다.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건 내 아이템에는 없는 부가 기능 플러스 알파를 꼭 집어넣습니다. 내 아이템에, 내가 팔고 있는 아이템에 법인 A라는 회사랑 B라는 회사가 제조공장하고 직접 연락을 해가지고 나랑 거의 유사한 아이템을 받는데 더 좋은 아이템을 더 싸게 받는 구조가 분명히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 건 시간의 유무지 반드시 이렇게 되고요. 특히나 잘 팔리는 상품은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내지에 이런 경쟁이 엄청나게 심화되는 구조가 고착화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내가 팔고 있는, 내가 팔고 있는 상품의 경쟁력은 당연히 떨어지고 내 매출도 떨어지고 당연히 운영하는 것도 훨씬 더 힘들어지는 상황이 오겠죠. 그런데 여기에서 끝이냐? 이게 또 끝이 아닌 게요. 어, 덤핑이라는 게 또 시작됩니다. 스마트 스토어를 매입해서 운영하시게 되면 덤핑이라는 과정이 꼭 들어옵니다. 덤핑이라는 과정이 꼭 들어오는데 요건 이제 지옥문의 시작에 들어오게 되는데요. 덤핑은 어떻게 시작되느냐? 요 구조를 제가 또 말씀을 드리면요. 아이템이 있고요. 내가 만약에 아이템을 오백 개, 오백 개를 뭐 백 원에 샀다. 이렇게 가정을 하면요. 내가 이 물건을 떼어서 잘 팔리는 걸 본 다른 창업자 A라는 사람이 천 개를 구십에 삽니다. 구십 원에 삽니다. 그러면 내 제품은 가격 경쟁력에서 밀리게 되겠죠. 그러다 보면 내가 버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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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서 가격 경쟁력에 많이 밀렸다 싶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내가 한 이백오십 개는 팔고요. 내가 이제 이백오십 개 정도는 알아서 팔고 한 이백오십 개 정도 남은 걸 팔십이라는 가격에 창업자 B한테 넘깁니다. 요걸 이제 덤핑의 시작으로 보는 거죠. 그러면 이제 창업자 B는 구십 원에 산 창업자 A보다 십 원이 더 싸게 물건을 샀으니까 더 저렴하게 팔 수 있겠죠. 그렇게 그렇게 팔다 보면 창업자 A라는 사람도 어, 이게 내가 이 사업 구조를 도저히 끌고 갈 수가 없겠다, 이런 판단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 창업자 A는 어떻게 하느냐? 창업자 D에게 예를 들어서 물건을 한 오백 개 팔았으면 오백 개를 칠십에 팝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창업자 B는 또 창업자 F라는 사람에게 또 넘기게 되고, 창업자 D는 또 이렇게 그 아래 사람에게 또 넘기게 되고, 이렇게 이제 덤핑이라는 작업이 시작되게 되면 내 아이템의 가격, 내 아이템의 준거 가격, 기준 가격이라고 하는데요. 아이템의 가격이 수직 하락할 수밖에 없는 시점이 도래하게 되고요. 또 여기에서 이게 끝이냐? 그게 아니고요. 이 상태에서 법인, 막강한 자금력과 마케팅 능력을 갖춘 회사, 법인들이 이 아이템을 또 한번 큰 몫 벌어보겠다고 또 들어옵니다. 이렇게 되면 시장 상황이 제대로 굴러갈 수가 없는 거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매입이라는 과정을 거치는 거는 경쟁력이 굉장히 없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중국에서 사시든 어디에서 사시든 이 매입이라는 과정을 거치게 되면 이 구조를 필연적으로 거치게 될 수밖에 없고요. 이 구조를 거치게 되면 될수록 나에게는 이제 매출이 상승하는 게 아니라 매출이 떨어지는 일밖에 남지 않았다. 요 시그널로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이 매입을 통해서 스마트 스토어를 지속적으로 키워내기가 굉장히 힘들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네, 요런 이제 과정을 거치지 않는 거, 상당히 초기에 짧게 들어갔다 나가는 경우를 제외하고 사실상 스마트 스토어를 이용해서 성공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드물 수밖에 없다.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스마트 스토어가 스토어 문을 열 때만 돈이 안 들어간다 뿐이지 그 이후에 들어가야 되는 돈이 외부적으로 은근히 조금씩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쓰리피엘 창고가 그 대표적인 내용인데요. 매출이 안 나와도 상품 보관하는 보관료는 꼬박꼬박 내셔야 됩니다. 어, 편리한 서비스, 내가 노동에 참여하지 않고 물건을 보내는 대신에 그에 따른 비용도 조금씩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상세 페이지 같은 경우에도 주기적으로 리뉴얼을 해 주셔야만 상품이 판매가 됩니다. 그런 이제 상세 페이지 리뉴얼 비용도 조금 만만치가 않고요. 그리고 통관, 반품, 특히 이제 씨에스 처리 등 숨은 비용들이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하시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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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타나다가 그 비용이 어느 순간 굉장히 커지게 되는 그런 상황에 맞닥뜨리게 됩니다. 이런 상황이 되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유통 구조 때문에 내 마진은 점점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는데 그에 따른 비용은 점점 점점 늘어나는 이런 상황에 맞닥뜨리게 되고요. 네, 이런 상황이 오게 되면 결국 사업을 안정적으로 이어가지 못하고 사업을 그만 접는다던가 심지어는 내가 투자한 초기 투자 비용을 그대로 날리는 그런 현상에 도달하게 되겠죠. 결론적으로는 스마트 스토어 부업으로 성공하기가 굉장히 힘들다. 왜냐하면 유통 구조도 있고요. 개인이 스마트 스토어를 부업으로 시작했을 때 업체들의 이런 좀 강력한 자금력과 마케팅 능력을 따라갈 수 있는 구조 자체가 기본적으로 안 되게 됩니다. 물론 이거는 시장이 어느 정도 커지고 시장이 어느 정도 안정됐을 때의 얘기고요. 정말 기가 막힌 아이템을 사업 초기에 진행하실 경우에는 이런 문제 없이 굉장히 좀 큰 돈을 만질 수도 있다. 요 얘기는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이제 부업으로서, 부업으로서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하면서 억대 연봉을 올리기는 제가 봤을 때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이런 현실을 좀 인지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네, 한 세 가지 정도는 스마트 스토어를 창업하시기 전에 꼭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다. 요 내용이 있어서 제가 정리를 해 드립니다. 네, 하나는 스마트 스토어는 중위험 중수익 사업 구조다. 이 내용을 분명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스마트 스토어를 창업한다고 하면 소액으로 고수익을 올릴 수 있다. 이런 내용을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네, 스마트 스토어 초기에는 그게 가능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스마트 스토어 초기에는 그게 가능할지도 모르지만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오게 되면 비용이 들지 않고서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든 사업 구조가 이 스마트 스토어 사업 구조고요. 특히 매입, 예, 매입을 해서 스마트 스토어를 오픈한다고 가정했을 때는 무조건 중위험 중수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경쟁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 이 내용을 항상 명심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내가 초기에 좋은 아이템을 들여와서 판매가 굉장히 좀 잘 되고 있다라고 하더라도요, 이 제품을 추가로 발주를 넣었을 때 이 제품의 경쟁자가 얼마나 붙을지 이런 내용들을 한 번쯤 깊게 생각을 해 보셔야 되는 거고요. 무조건 스마트 스토어는 진입장벽이 낮은 대신에 경쟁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 있다라는 점을 분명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 경쟁자는 기업, 기업일 수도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좀 중요하고요. 네, 개인 간 개인 간 직장인의 부업과 직장인의 부업의 스마트 스토어는 어느 정도 싸울 수 있습니다. 뭐 총과 총으로 싸운다는 개념이라면요, 기업의 스마트 스토어, 기업의 스마트 스토어하고 내가 부업으로 하는 스마트 스토어는 탱크와 소총의 차이다. 요렇게 이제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꾸준한 혁신 없이는 성공이 굉장히 힘든 게 스마트 스토어 창업이다. 이런 말씀을 마지막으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네, 스마트 스토어를 통해서 부업을 통해서 매입 부업을 통해서 성공하시는 분들은요, 아이템을 굉장히 좀 빨리빨리 바꾸시는 분들이 성공을 하십니다. 예를 들어서 여름에는 방수팩을 팔다가 겨울에는 뭐 보조 배터리 손난로를 팔다가 또 봄철에는 캠핑용품을 팔다가 요렇게 이제 잘 팔리는 아이템을 꾸준히 갈아서 내 상품을 투자할 수 있는 기업들이 들어오기 전에 제품을 빨리빨리 아이템을 빨리빨리 바꿔서 요렇게 성공하시는 분들은 종종 있는데요. 뭐 하나에 딱 꽂혀가지고 하나에 딱 꽂혀서 나는 이것만 팔 거야 라고 요걸 접근하시면 굉장히 힘들다.
아이템을 안 갈고 상품 페이지를 안 바꾸고 계속 나가기는 굉장히 힘든 시장이다. 네, 이 내용들을 분명히 인식을 하시고 창업을 진행해 주셨으면 저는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혹시라도 스마트스토어 창업을 고민 중이신 분들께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스마트스토어 창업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메일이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좀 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한때미대생이었습니다.